똑똑이 알버트가 오늘도 친구들과 재밌게 놀러왔어요. 오늘은 어떤 재밌는 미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빨리 해결하러 가요. 오늘은 이 게임 맵을 열심히 활용할 건데요. 활용하기 전에 접힌 게임 맵을 반대로 접어서 최대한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알버트는 울퉁불퉁한 바닥을 지날 때 걷기 힘들어한다고 하네요. 게임 맵이 준비됐다면 미션을 살펴볼까요? 알버트를 여기 스타트 자리에 두고 가장 작은 행성과 큰 행성을 찾아봐야 하는 미션이네요. 어디 보자. 작은 행성이 이건가? 아니, 여기 더 작은 행성이 있네요. 큰 행성은 딱 봐도 이거겠네요. 미션 34는 손쉽게 클리어했네요. 자, 그럼 미션 35! 스타트 위치에서 시작해서 카드 코딩으로 작은 행성까지 가는 미션을 지금부터 해볼게요. 먼저 스마트 기기에서 카드 코딩 앱을 켜고 부팅된 알버트를 연결해주세요. 본격적으로 미션 해결을 위해 경로부터 찾아야겠네요. 경로를 찾으며 교재에 스티커를 붙여봐요. 자, 작은 행성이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으로 회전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한 칸, 두 칸. 자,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왼쪽으로 회전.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앞으로 가는 스티커 두 장을 붙여줄게요. 이 정도야 식은 죽 먹기죠. 아차, 눈이 빨간색으로 변하는 걸 깜빡할 뻔했네요. 도착하고 빨간 눈으로 바꾸는 걸 기억하세요. 자, 빨간 눈 스티커도 붙여줄게요. 자, 교재에 붙인 카드 스티커로 경로를 정확하게 만들었나요? 이제 그럼 진짜 카드 코딩을 해볼게요. 책은 여기 두고 카드를 한번 입력해볼게요. 왼쪽으로 한 번, 그 다음 앞으로 두 번, 마지막으로 빨간 눈 카드까지. 자, 한번 실행해볼게요, 이제. 실행!
오, 한 번에 성공! 오늘도 알버트와 게임 맵으로 재밌게 놀았네요. 이렇게 같이 친하게 지내다 보면 알버트가 얼마나 똑똑한 친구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알버트와 재밌게 놀 준비 됐죠? 더 재밌는 놀이 함께해요.